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 가장 핫한 테마였던 AI 관련 코인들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제가 텔레그램과 카톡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AI 코인들에 대해서 강조를 해드리고 있고, 아직도 에이아이는 상승 여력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은 굉장히 중요한 한 해라고 생각이 되고, 영상의 마지막에는 제 개인적인 투자 의견도 함께 전달을 해드렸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제가 래우워크 텔레그램 방을 개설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매일 전달드리지 못하는 소식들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텔레그램 방은 영상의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본 영상으로 돌아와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하면서 걱정을 하시고 어떤 코인들을 매수해야 되는지 어려움을 겪고 계실 분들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가장 핫한 테마인 AI 테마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 왜 AI 테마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기사는 블룸버그에서 예측한 이십사 년에 대한 투자 레포트입니다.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은 작년의 반등이 이십사 년까지 유효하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밑에 조금 더 내려서 보면 연준의 비둘기파적인 변화로 인한 모멘텀이 이십사 년까지 주식시장에 힘을 실어줄 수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내려보면 현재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미국 경제가 이십 년 만에 가장 높은 금리임에도 불구하고 회복력을 유지함에 따라 이십삼 년 사상 최고치에 근접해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했다라고 말합니다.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또한 에스앤피 오백의 영향을 받아서 일반적으로는 커플링되어서 움직이는 모습이고, 에스앤피 오백이 기술주이다 보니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암호화폐에 투자하려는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은 이십삼 년 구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며 에스앤피 오백의 이십사 퍼센트보다도 약 네 배 정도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기사를 조금 더 살펴보면 블룸버그는 이십사 년은 인공지능에 대한 열광으로 인해서 기술 주가는 닷컴 붐 이후에 최고의 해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조금 더 내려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도이치뱅크 등 다양한 기업들이 에스앤피 오백이 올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AI 관련 테마 코인에 대해서 크게 주목해서 지켜볼 만한 필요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는데 가장 크게 기여한 그레이스케일 또한 에이아이와 관련된 레포트를 발간했는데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부터 살펴보면 에이아이와 암호화폐의 결합이 가져올 시너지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에이아이에 관련된 내용을 다룬 레포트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최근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으로 비트코인이 주목을 받았지만 에이아이와 관련된 암호화폐 자산이 뛰어난 성과를 보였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특히나 시가총액 기준으로 가장 큰 AI 관련 코인 네 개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고 네 개의 코인은 TAO, 렌더, 아카시, 월드코인입니다. 이십삼 년에 이 네 개의 코인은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같은 기간에 유틸리티 및 서비스 암호화폐 부분인 팔십육 퍼센트의 성장률을 크게 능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에이아이가 엄청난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내용은 아래의 그래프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보면 이십삼 년에 AI 토큰들의 퍼포먼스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AI 관련 네 개의 코인들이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밖에 스마트 계약, 통화, utility and service가 백십 퍼센트, 백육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은 세 가지의 이유로 AI 관련 코인들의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밑에 조금 더 내려보시면 그 첫 번째 이유는 콘텐츠의 진위 확인, 즉 내용 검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십사 년에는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예정이 되어 있고 에이아이의 딥페이크 기술로 인한 잘못된 정보의 확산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요한 프로젝트 중 하나가 바로 월드코인입니다. 월드코인은 인간과 에이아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오브를 통해서 생체 인식을 등록하고 있으며 홍채를 등록한 모든 유저들에게 블록체인 토큰인 월드코인을 인센티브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샘 올트먼은 추후에 에이아이와 인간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까지 기술이 발전할 것이라고 언급했고 에이아이를 통한 무분별한 콘텐츠 내용들을 방지할 수 있는 코인으로 그레이스케일은 월드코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조금 더 내려보면 AI 관련 코인들의 상승을 바라보는 두 번째 이유는 AI 모델의 편향 감소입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일상생활에 점점 더 통합이 되면서 시스템에 대한 과도한 의존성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근거로 그레이스케일은 비트텐서가 주목받을 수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고 비트텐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비트텐서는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를 통해서 사전에 훈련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편향된 내용들을 제거함에 따라서 잠재적인 리스크를 없앨 수 있는 기술입니다. 현재 챗지피티는 중앙화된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으며 오픈 에이아이에서 원하는 방식으로 답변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트텐서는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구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용들을 편향적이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음을 나타내고, 뿐만 아니라 중앙 집중화 위험에 대해서 잠재적인 리스크를 제거함으로써 그레이스케일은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면 AI 관련 코인들의 상승을 바라보는 세 번째 이유를 확인할 수 있는데, 바로 AI 개발에 대한 접근성 향상, 경쟁 심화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현재 에이아이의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컴퓨팅 및 스토리지가 과도하게 필요하게 되었고, 이는 소수의 거대 기업들의 독점하는 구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AI 개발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지피유 칩의 제공이 제한적이다 보니 에이아이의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이 점을 근거로 분산형 컴퓨팅 시장인 아카시와 렌더 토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토큰은 AI 개발자에게 유휴 컴퓨팅과 렌더링을 제공함으로써 낮은 서비스 비용으로 사용자들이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합니다. 밑에 차트를 보면 실제로 아카시를 통해서 지피유 활용 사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 구월 이후부터 지피유 capa가 엄청나게 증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카시 네트워크에서 실제로 진행된 지피유 활성 임대도 크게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볼 때 에이아이의 증가로 인해서 실제 지피유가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AI 수요의 증가는 아카시 네트워크에 더욱더 큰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린 코인들의 차트를 한 번에 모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비텐서, 렌더코인, 아카시 네트워크의 가격 퍼포먼스를 나타낸 차트이고, 차트를 보시면 십일월 십칠일에 샘 올트먼이 오픈 에이아이에서 잠시 퇴출되었다가 복귀하는 사태가 발생된 시점을 근거로 엄청나게 크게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샘 올트먼이 퇴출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AI 관련 코인들은 지속적으로 크게 성장해서 삼백팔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고점에서부터 큰 하락폭이 있었던 만큼 이십사 년에 이중 쌍바닥 패턴을 형성하면서 크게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최고점을 찍고 바닥을 한번 그리고 일시적인 반등, 그리고 다시 하락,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몇 가지의 뉴스 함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일월 스위스의 다보스에서 개최하는 세계 경제의 현황과 문제 등에 대해서 논의하는 포럼인 다보스 포럼에서 올해 에이아이가 대부분을 차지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조금 더 내려보면 지난 몇 년간 암호화폐 회사들이 다보스 포럼에서 거리를 장악했지만 올해는 에이아이가 그 자리를 대부분이 차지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른 기사를 살펴보면 올해 일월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개최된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도 다양한 기업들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신제품들을 선보였습니다. 어딜 가든 에이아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 만큼 에이아이가 없는 제품들을 찾아볼 수 없었다. 에이아이는 중요한 테마로 비춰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기사도 함께 살펴보면 티에스엠씨가 에이아이의 수요로 인해서 올해 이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이 증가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실제로 에이아이와 관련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십사 년 동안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코인 외에도 AI 관련 코인들을 추가적으로 더 볼 수 있는 사이트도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코인게코 사이트입니다. 코인게코 사이트에서 보시면 카테고리별로 암호화폐를 조회해서 볼 수가 있고 메인 화면에서 카테고리를 누르면 카테고리별 항목들이 시총별로 표현이 됩니다. 여기서 밑으로 조금 내려보시면 삼십일 위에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이 항목을 클릭하면 AI 관련 테마 코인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TAO, 비트텐서, 그리고 렌더코인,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주목해서 볼만한 코인들을 소개를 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패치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패치 에이아이는 작년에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성장을 이뤄낸 코인입니다. 패치 에이아이의 핵심은 AI 기반 에이전트를 통해서 예측 모델링과 분석과 같은 복잡한 작업들을 단순화하는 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디지털 개체의 네트워크가 자율적으로 작업을 수행하고 협상과 금융, 운송, 에너지 등 인간과 상호작용하면서 높은 디지털 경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다음으로 주목해서 볼만한 코인은 싱귤래리티넷이라고 해서 아직스 코인이 있습니다. 아직스는 사용자가 AI 서비스를 수익화하거나 공유, 구축할 수 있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싱귤래리티넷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자는 아직스 코인을 사용해서 AI 서비스를 사용하고 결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코인들이 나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쯤 공부를 해보시고 저평가되었다라고 생각되시는 코인들이 있다면 투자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코인들을 공부할 때 어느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가장 먼저 살펴보곤 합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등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된 것을 위주로 먼저 살펴보곤 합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삼 년 최고의 성과를 거뒀던 AI 관련 코인들의 가격 퍼포먼스 상위 탑 텐의 자료를 가져와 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렌더, 펫 에이아이, 아직스 등 다양한 코인들의 상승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인게코 사이트에서 코인들을 찾아보실 때 해당 코인들도 함께 활용해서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